안녕하세요, 폴동입니다. 오늘은 어
오늘은
바르샤바에 왔습니다. 쉬는 날 주말에 바르샤바에 왔고 오랜만에 또 왔네요. 왔는데 오늘 강풍이 너무 많이 불어서 나무가 다 쓰러지고 뭐 길가가 엉망진창입니다. 근데 뭐 저희가 쉬는 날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잘 이런 기회가 잘 없기 때문에 여기 와기로 왔습니다. 와서 바르샤바 올드타운 근처에 또 와서 잠깐 먹거리하고 그냥 둘러보기로 했습니다. 와이프랑. 오늘은 일단은 뭐 간단하게 지금 음식을 먹으려고 하는데 그냥 맥도날드 갈까 생각.
근처에 그
바르샤바 왕궁 근처입니다. 그리고 뭐지 좀 와이프랑 어 뭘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어, 일단 맥도날드 갈까?
어, 추우니까 빨리 걷자.
그래. 뭐 나 그렇게 많이 춥진 않은데 생각보다.
아, 추워.
일단 바르샤바에서는 어 오늘 뭐 저기 벼룩시장인가? 뭐 거기를 가볼까? 아니면 아니야?
시장 아닌데요?
거기 어디지?
그냥 뭔가 이렇게 뭐 개조해서 만든 푸드 시장.
주류? 뭐 푸드 뭐 이런 그런 푸드 뭐 그냥 밥 먹는 데겠죠. 뭐 예, 뭐 음식 종류가 많은 곳, 뭐 그런 곳을 좀 가보려고 합니다. 지금 날씨가 점점 영하권에서 이제 영상권으로 올라온 것 같아요. 뭐 중간에 또 영- 영하권 날씨가 있긴 있는 것 같은데, 어, 모하바에서 바르샤바로 오니까 바르샤바가 날씨가 좋네요. 그래도 뭐 건물도 많고 사람도 많으니까 뭔가 또 아, 여기서 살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고, 예, 일단은 계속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커피하구나.
활동?
커피 한 잔 괜찮아.
음.
천천히 먹어야겠다. 채 안 채우게.
어, 맥도날드 갔다 왔고, 아, 오늘 바람이 엄청 많이 붑니다. 그래도 비, 비가 안 와서 다행이고, 오늘 사람도 많이 있네요. 그리고 여기 제가 한, 한 네 번, 다섯 번 정도 온 것 같은데, 그래도 올 때마다 항상 촌에 있다 보니까 뭐 새롭게 너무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관광객들, 아, 이게
비비지라는 가수라는데?
우리나라 노래가?
어, 우리나라 노래잖아.
어, 진짜.
가사가 다 우리나라.
그래, 그러지.
오. 근데 진짜
어, 방금 전에 어, 역시 K-pop의 그 영향력이 엄청나다는 걸 느꼈습니다, 진짜. 아, 나 깜짝 놀랐어. 이게 저게 우리 그 아이돌 노래인지는 제가 잘 몰랐는데 들어보니까 한국 가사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 노래 제목은 제가 <laughs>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.
내 남겨둔데? 왜 남겨둬?
어, 날씨가 너무 추워서 옷을 갈아입었습니다. 예, 다행히 패딩 챙겨와서 다행히. 할라코시키?
코시키.
할라코시키라는 어, 뭐 먹거리가 모여있는 곳인데, 먹거리 뭐 골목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그쪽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어, 처음 가보는 곳이고 가서 뭐 맛있는 게 있으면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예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가
음. 어. 아, 여기는 어, 뭐라 해야 될까? 뭐 푸드 골목이라고 해야 될까? 뭐 그런 먹거리하고 뭐 간단하게 먹을거리, 뭐 그냥 포장마차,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 대구의 서문시장, 뭐 동, 서울의 동대문 이런 쪽에 먹거리가 많이 모여있는 또 소규모 입구에는 이런 뭐 그릇, 뭐 컵 이런 것들을 팔고 있네요. 이쁘게 이쁜 그릇들도 많고. 어. 이거 뭐 녹차인가? 뭐야? 이게 정체불명이 뭔, 이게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어요. 아이스크림 가게. 어, 약간 배스킨라빈스가 생각나네요. 여기는 어, 종류도 다양하고 먹어보진 않았습니다. 어, 이 공장을, 공장이라 해야 되나, 뭐 체육관이라 해야 되나, 그 부분을 인테리어 한 것 같아요. 공장, 그 여기 구조 자체가. 예. 인테리어 한지는 얼마 안 것, 얼마 안 된 것 같은데, 이런 먹거리들, 어, 뭐 저 안에 차도 들어가 있고, 어, 근데 뭐 피자하고 어, 맥주 한잔 하고 있네요. 예.
푸드 시장이라고 보면 되고, 어, 여기 보면 뭐 맥주, 뭐 피자, 폴란드 전통 음식들, 다양한 것들이 또 이렇게 작게 작게 해서, 어, 판매하고 있고, 뭐 실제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물건을 사서 이 중간에 여기 뭐 나와서 먹을 수 있고 그렇습니다. 오, 이 석회가 구리야?
이게 석회 아니야?
어,
어, 여기서 이렇게 파는 거 처음 봐.
아, 이런 것도 있구나. 석회인지 구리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. 석화야? 어, 어, 진짜 다양하게. 어, 소세지도 많이 있고요. 고기도 판매를 하고 있네요. 어, 이렇게 고기를 이렇게 정리해서 파는 건 처음 본 것 같아요, 여러분.
정리해놓은 거 판 거 처음 봐.
오, 뭔가 먹음직스럽게 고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어, 어, 어. 여기 두카라는 곳인데, 여기도 뭐 그릇하고 뭐 식기도구 이런 거 판매하고. 그래?
얼마나?
어.
이거 스웨덴인가? 이런 나라 제품일 거야.
그런가? 어, 여기 뭐 이쁜 그릇들도 많고, 어, 내부가 엄청 크네. 어, 난 여기가 거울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. 너무 많아 많아. 어, 이렇게 다양한 것들이 있네요. 어, 이쁜 게 많아요. 가격대도 이 정도면 뭐 컵 하나에, 그릇 하나에 컵 하나면 십 조티 삼천 원밖에 안 하네. 뭐 이 정도면 저렴한 건데 엄청. 음, 엄청 저렴하네. 생각보다 좀 저렴한 것 같습니다. 제 기준에서. 음, 이것도 십구 조티 네 개 들어있고, 이런 것도. 그리고 물컵 같은 경우도 어, 사십구 조티 만 오천 원이네. 이건 백사십구 조티 있고, 생각보다 워낙 비싸.
어, 떨어지네.
아, 이런 차 그릇 같은 경우는 정말 이쁘네요. 네. 뭔가 차를 한번 마시고 싶은 그런 거. 아, 이런 거 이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이거 이십구 조티 이런 부분들. 어, 이런 다양한 게 많아서 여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. 어, 이런 그릇들도 뭔가 처음 보는 그릇 컨셉인 것 같은데, 폴란드 와서는. 어? 인데 뭔가 어떻게 구성이 될지 그냥 뭐 이걸지 모르겠네. 어쨌든 뭐 비용이 이런 거 컵 하나에 얼마야 이게? 사십구 조티네. 이건 좀 가격이네요. 사십구 조티고, 그리고 이 부분들은 이거 십이 조티네. 아, 이런 건 뭐 무난한 컨셉인 것 같고, 아, 이런 거는 뭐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. 어, 근데 세일로 해서 얼마 안 한다. 음, 어, 어, 이런 그릇들. 야, 이런 알록달록한 이런 그릇들도 있구나. 체크무늬하고. 어, 여긴 좀 다양하네요. 그래도 뭔가, 뭔가 이 후라이팬도 다양하네요. 그리고 모양, 모양이 되는 거. 어, 이십사 조티. 후라이팬 종류도 다양합니다. 다 세일하고, 세일해서 백사십구 조티. 여기서 이거 비용이 여기 돼 있네. 대략 이런 비용들이래. 이런, 어, 뭔가 그래도 종류가 다양합니다. 종류가. 어, 칼도 있네요. 칼. 칼 종류도 있고. 어, 이게 얼마야? 총 이백칠십구 조티. 이런 식으로.
아, 이거 너무 귀엽다. 감동이야.
이건 도마 같은데, 어, 이건 대리석인가? 어, 대리석이네. 느낌이. 아, 이런 것도 있구나. 어, 다양한 게 있습니다. 이런 거는 저는 처음 봅니다. 뭐, 대리석 같은 거. 이게 얼마냐? 칠십, 칠십육 조티? 얼마 안 하네? 뭐야, 이게? 와, 뭔가 엄청 고급져 보인다.
만두 찌는 건가? 아, 그런 거 같네. 야, 이거는 컵이 엄청 큽니다. 이게 컵이 제 손보다 훨씬 큰데 이런 컵은 처음 봅니다. 진짜 뭔 뭐 서장훈이 쓸 수 있는, 하승진이 쓸 수 있는 그런 컵인 것 같아요.
이거 뜨거운 차에 이거 넣으면 온도가 높아지잖아.
어, 응.
그럼 막 색깔 변하고 막 그런 거.
아, 그런 거구나.
응.
어, 여기 뒤에 보시면 서점입니다. 서점인데, 어, 제가 폴란드에서는 까막눈이라서, 어, 들어와도 뭘 구경할 게 없어요. 예. 약간 책이 색상, 색상하고, 뭐, 색감 느낌, 뭐, 이 정도만 내가 느낄 수 있고, 한국에서 그래도 교보문고 좀 다녔는데, 예. 그렇게 잘 돼 있습니다. 예. 뭐, 영어도 좀 있겠는데, 제가 또 영어도 약하고, 뭐, 잘하는 게 전혀 없어요. 여기는 유기농 제품을 파는 곳이랍니다. 한번 들어보자. 어, 유기농이면 엄청 신선한 건데, 정말, 어, 약을 안 치고, 이렇게 뭘 판매하고 또 그걸 가공해서 또 무언가를 만들어 놓고 이러네요. 과일 종류 그렇고, 여기 견과류도 많고, 어, 바나나 저것도 있네. 여기가 뭔가 잡곡류, 견과류 뭐 이런 게 좀 많아요. 이게 그냥 또 일반적이게 뭐 대충 만든 건 아닌 것 같고, 뭔가 좀 고급지고 좀 신선하게 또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습니다. 신더브레? 어, 이게 뭐 갤러리 같은 데인데요. 어, 오, 저 고급짐이다. 갤러리인데, 어, 이거, 이거를, 아, 이거 판매하는 건가? 아, 뭔가 예술적 감각들이 뛰어나신 분들이 다 작품을 여기 다 전시해 놓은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제가 음악적 감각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게 뭐가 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판단 안 되지만, 아, 이렇게 전시해 놓은 거 보니까 진짜, 어,
와, 시원해.
나 한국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.
오, 시원해.
시원해?
앉아. 아, 앉으면 안 되구나, 지금.
어, 이 볼거리도 많고 보니까 여기, 여기 일, 이 층 구조에서 지하도 있습니다. 어, 지금은 지하로 한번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. 지하도 있는데 에스컬레이터가 이렇게 설치가 돼 있고요. 지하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뭐가 있는지. 이 지하에는 여행사인가? 여행사 같은 곳이 있고, 이렇게 뭐 여기도 뭐 그림 같은 거 전시해 놓은 데도 있고, 어, 여기 빨래방도 있네요. 다양하게 뭐 많네요. 어, 여기는 여기 또 뭐 유기농 같은 또 와인이나 뭔가 샴페인 이런 거 파는 것 같아요. 어, 여기 또 뭐 먹을 게 있네.
뭐야?
이거 뭐지?
초콜릿인가? 어, 너무 예쁘다.
음, 이 초콜릿인지는 모르겠네. 초콜릿 맞네.
음, 뭐야?
이게 뭐 초콜릿들이 여러 가지 종류들이 많습니다. 이게 한 개 거의 이십육 즈티, 삼십사 즈티 이러네요. 음. 뭔가 선물용으로 해도 좋을 것 같아. 기념품.
완전 선물로 좋을 것 같다. 가격도 얼마 안 해.
음, 음,
봐봐, 이거. 그지?
음.
어, 너무 예쁘다.
어, 여기 뭐 이런 것도 괜찮네. 선물용으로 굉장히 좋을 것 같아.
어,
음. 이렇게 이게 잼인가? 모르겠네. 어쨌든 되게 이쁘게 포장된 것도 많고, 이 비용이 십이 즈티 이런 거 가격, 초콜릿은 이십사 즈티 그대로 있네요. 어, 전체에 있는 거는 십육 즈티 이런 거. 어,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아.
유통이 두 군데인데 이건 그냥 일반 마트인 것 같습니다. 마트고 또 하나 더 있네요. 층이. 주차장이네. 밑에 또 주차장이, 주차장이네요. 지하는 저희가 제가 듣기로는 어, 여기 주차를 하면 좀 비용이 좀 많이 나온다 해서 밖에서 어, 주차를 하고 돌아왔습니다. 어, 제가 정확하게 주차는 비싸나 안 비싸를 떠나서 정확한 비용은 모르는데 뭐 다른 분의 영상을 보고 조사를 해본 결과 좀 비용이 나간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밖에 아예 대놓고 왔습니다. 주말에는 밖에 그 무료 주차 공간들이 많다 보니까 거기를 이용해서 활용해서 그래?
우리도 이제 뭐 먹어볼까?
뭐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고 스시라는 곳인데 어, 여기 스시도 있네요. 뭐 이런 건 좀 우리가 좀
우동을 파나 봐.
맛이 있죠. 우동도 있네. 어, 이거 한번 먹어볼까?
이거 한번 사 먹어볼까? 우동 하나?
그래? 나중에 내가 그거 사줘.
레반도브스키의 나라 폴란드. 언젠가 저기 한번 가보죠.
내가 인스타용 사진 좀 찍어줘.
어.